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 대생. 천구백사십 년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히 생각하세요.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. 천구백사십일 년 건강에 유의하고 무리하지 마세요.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니 준비하세요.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사십삼 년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세요. 천구백사십사 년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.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여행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. 새로운 경험을 즐기세요. 천구백사십육 년 직장에서의 변화에 대비하세요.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친구와의 갈등을 피하세요. 이해와 배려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예방이 최선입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. 삶의 활력이 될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 년 대생. 천구백오십 년 재정적인 결정을 신중히 하세요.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 가족과의 갈등을 해결하세요. 대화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건강에 유의하고 운동을 시작하세요. 꾸준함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 직장에서의 기회가 찾아옵니다. 준비된 자에게 행운이 따릅니다. 천구백오십사 년 친구와의 관계를 개선하세요. 오해를 풀고 화해하세요. 천구백오십오 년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세요. 창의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예산을 잘 계획하세요. 천구백오십칠 년 여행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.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세요. 천구백오십팔 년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.
천구백오십구 년 직장에서의 변화를 대비하세요. 적응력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육십 년 대생. 천구백육십 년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히 생각하세요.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. 천구백육십일 년 건강에 유의하고 무리하지 마세요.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니 준비하세요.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삼 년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세요. 천구백육십사 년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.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여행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. 새로운 경험을 즐기세요. 천구백육십육 년 직장에서의 변화에 대비하세요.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친구와의 갈등을 피하세요. 이해와 배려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예방이 최선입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. 삶의 활력이 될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 년 대생. 천구백칠십 년 재정적인 결정을 신중히 하세요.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 가족과의 갈등을 해결하세요. 대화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건강에 유의하고 운동을 시작하세요. 꾸준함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직장에서의 기회가 찾아옵니다. 준비된 자에게 행운이 따릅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 친구와의 관계를 개선하세요. 오해를 풀고 화해하세요. 천구백칠십오 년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세요. 창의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예산을 잘 계획하세요. 천구백칠십칠 년 여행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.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세요. 천구백칠십팔 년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.
천구백칠십구 년 직장에서의 변화를 대비하세요. 적응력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팔십 년 대생. 천구백팔십 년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히 생각하세요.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. 천구백팔십일 년 건강에 유의하고 무리하지 마세요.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니 준비하세요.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재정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세요. 천구백팔십사 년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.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여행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. 새로운 경험을 즐기세요. 천구백팔십육 년 직장에서의 변화에 대비하세요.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친구와의 갈등을 피하세요. 이해와 배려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예방이 최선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. 삶의 활력이 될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대생. 천구백구십 년 재정적인 결정을 신중히 하세요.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가족과의 갈등을 해결하세요. 대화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건강에 유의하고 운동을 시작하세요. 꾸준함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직장에서의 기회가 찾아옵니다. 준비된 자에게 행운이 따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친구와의 관계를 개선하세요. 오해를 풀고 화해하세요. 천구백구십오 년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세요. 창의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예산을 잘 계획하세요. 천구백구십칠 년 여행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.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세요. 천구백구십팔 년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직장에서의 변화를 대비하세요. 적응력이 필요합니다. 이천 년 대생.
이천 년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히 생각하세요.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. 이천일 년 건강에 유의하고 무리하지 마세요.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. 이천이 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니 준비하세요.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이천삼 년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세요. 이천사 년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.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